오늘은 유엔 국제환경의료봉사단 이창희 이사장님을 모시고 유엔 국제환경의료봉사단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유엔 국제환경의료봉사단, 좀 생소한 단체인 것 같은데 여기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저희 유엔 국제환경의료봉사단은 UN•DPI 산하에 있는 그런 봉사단입니다. UNDPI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텐데, DPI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UN 공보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공보국, 공적인 정보를 취급하는 곳이죠. 그래서 전 세계의 환경 문제나 또는 의료 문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느 기업에서 산이나 강을 파괴하는 어떤 행위를 한다고 한다거나, 또는 지금 코로나처럼 어느 국가에서 새로운 바이러스가 발생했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에는 저희 전 세계에 있는 1500개 NGO 단체, 이 1500개 NGO 단체가 UNDPI의 허가권을 갖고 있는 단체죠. 그런 단체들이 1년에 한 번씩 각 나라를 돌면서 컨퍼런스를 열고, 그 컨퍼런스에서 환경 파괴나 또는 새로운 토종 바이러스에 대해서 서로 토론하고 고발하고, 그리고 그런 문제를 어떻게 개선하면 되는지를 회의를 갖는 그러한 것을 1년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 유엔 봉사단을 만드시고 아직까지 이끌어 오신 임채규 총재님은 2004년부터 국제동서의료봉사단에 임명되셔서 많은 활동을 해오셨고, 또 환경봉사단도 2004년에 임명되셔서 많은 활동을 해오셨습니다. 또한 NGO 세계평화대사에도 위촉되셨고, 그리고 또 대한근친학회 서울지회장을 하시면서 많은 분들한테 의술을 베풀어주셨던 그런 분입니다. 미국의 대체의학 박사 학위증도 갖고 계시고요. 이렇게 많은 의료활동을 봉사로 하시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고, 그리고 유엔에 계신 반기문 사무총장께서도 그러한 사실을 많이 듣게 되시고, 두 분이 서로가 만나서 지금은 형제와 같은 그런 정을 나누고 계시지만, 그렇게 첫 만남을 가지고 반기문 사무총장님께서 그렇다면은 저희 총재님 밑에 한국에 환경의료봉사단을 만들어서 유엔의 활동을 같이 하고, 그리고 필요한 의술도 전개하시고 하는 그런 제안을 하셨고, 그래서 저희 봉사단이 발족하게 됐습니다. 유엔 국제연합헌장 72조에 의거 대한민국 국가공인번호 K-82-11269 번호를 가지고 있는 그 화면을 보실 겁니다. 맞습니다. 저희 봉사단은 국제연합 헌장 75조에 의해서 설립된 봉사단이고, 그러한 취지에 맞게 지금 저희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설립 목적은 인류 환경과 복지를 위한 NGO 활동이겠죠. 이러한 뜻을 같이 하는 많은 분들이 홍보대사로 저희 봉사단에 합류해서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저희 해외 지부는 중국과 일본을 비롯해서 인도네시아, 칠레 등 10여 국에 지금 지부가 있고, 현재 필리핀 지부를 설립하고 있는 중입니다. 필리핀에 있는 많은 현직 의사들이 저희 봉사단에 합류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제약회사도 저희 봉사단에 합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에 저희 지부가 진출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마크는 의료나 환경에 도움이 되는, 그리고 필요한 제품이나 사업 등등에 저희가 UN•DPI 인증 마크를 부여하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 많은 소비자들이 저 제품은 환경 의료적으로 도움이 되는 제품이구나 하는 것을 인지할 수 있고, 저희 사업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러한 인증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국제적으로는 UN•DPI 산하에 유엔 봉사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이러한 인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환경부 허가 제434호를 갖고 있는 사단법인 국제보건환경봉사단을 유엔 봉사단 산하에 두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단법인 산하에는 국제보건환경신문이 운영되고 있으며, 국제보건환경신문에서는 국제보건환경감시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문 매체를 통해서 많은 환경적인, 의료적인 부분들을 저희가 신문을 통해서 고발도 하고, 그리고 신문을 통해 장려도 하고, 또한 저희 감시단에서 잘못된 부분을 감시도 하고 고발 조치하는 그러한 운동도 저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사단법인 이하에는 평생교육원이 있고, 평생교육원을 통해서 저희가 많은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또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정부 시책에 의해서 많은 간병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의 교육을 통해서 간병인 자격은 취득했지만 그분들한테 부족한 지식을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 저희 평생교육원에서 간병인 자연치유 보건학이라는 학과를 개설해서 간병인들한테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간병인들이 기본적으로 사람이 갖고 있는 신체적인 기능 또는 그 사람들한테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서 그런 부분을 공부하고, 그리고 본인이 케어하는 그런 분들한테 가장 좋은 것을 선별하고 그리고 또 나쁜 것을 가려낼 수 있는 그런 교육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은 현재 숙명여대 교수님이 운영하고 있는 게임 프로그램이죠. 이 게임 프로그램은 게임을 하다 보면은 경영의 기본적인 간섭을 알게 되는 그러한 게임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운영하는 거는 저희 많은 봉사단들이 일거리를 창출하게 되고 많은 사업에 동참하시는데 그분들이 경영에 대한 기본적인 것을 알고 하셔야 되겠다. 왜냐하면은 지금 세대에는 너무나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도 많이 있고, 또 본인이 그런 부분을 모르다 보니까 잘못 선택에 의해서 가지고 있는 재산을 탕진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경영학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우리가 좋은 사업과 또는 해야 될 일을 선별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습득하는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판단해서 만든 과정입니다. 딱딱하지 않게 게임을 통해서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미국 온라인 스쿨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이 온라인 스쿨 하면 약간 생소한데 저희 나라는 학교를 등학을 하면서 졸업장을 취득하는 제도지만 미국은 온라인을 통해서도 졸업장을 취득하는 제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스쿨이라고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나 호주나 땅이 아주 넓은 나라에서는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학교에 등학을 하기에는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옛날에 인터넷이 없었을 때는 시험지를 통해서 공부를 했죠. 그런데 지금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인터넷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졸업장을 취득하는 온라인 스쿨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 많이 있죠. 그래서 저희가 그 중에 한 온라인 스쿨하고 제의를 해서 세계적으로 공부를 할 수 없는 환경을 갖고 있는 그런 환경이 안 좋은 그런 아동들을 저희가 선정해서 이런 온라인 스쿨을 공부할 수 있게끔, 무료로 공부할 수 있게끔 그러한 과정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정 환경이 어려워서 공부를 못한다거나 그런 학생들이 있다면 저희 평생교육원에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그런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될 겁니다.
협력단체들도 많이 저희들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협력단체가 필요합니다. 그런 협력단체를 통해서 저희가 국내 환경과 의료 문제를 서로 힘을 합쳐서 해결해 나가고 넓게는 전 세계 지부를 통해서 이러한 문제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목적 사업이 있죠. 저희가 환경을 개선시킬 수 있는 사업, 의료적인 문제, 바이러스 문제, 이런 문제들을 저희가 봉사단에서 하고 있지만, 이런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또 많은 제휴회사들의 영리사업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저희 봉사단한테는 봉사단도 마찬가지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봉사단에 필요한 일거리 제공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리사업이 또 있으니 많은 분들이 저희 봉사단 활동을 하시면서 또 생계 문제도 해결하고, 그리고 더 넓게는 우리 후손한테 남겨줄 수 있는 지구촌을 우리 손으로 지켜나가는 그런 사업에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우리 봉사단에 함께 참여해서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좋은 환경을 만들고 그리고 교육 환경을 제공하는 그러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저희 봉사단에 합류하셔서 함께 우리의 목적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어주신 모든 분들한테 감사드립니다.